제가 저번 영상에서 라온이가 어떤 친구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라온이가 저번 영상에 보였잖아요. 어? 구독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온이가 왜 싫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라온이가 제 채널 구독했어요. 전 안 했습니다. 라온이가 저 싫어하거든요. 아니, 라온이가 저 좋아하거든요. 이 라온이거든요. 아, 카피바라 뭐. <laughs> 저는 아니 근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온이 영상. 이거거든요. 제가 라온이 얼굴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라온이 얼굴이 분명 있었는데 라온이가 얼공을 했었습니다. 인기순에 있었던 걸로 알거든요. 이게 라온입니다. 이게 라온이 TV예요. 이건 노래 부르는 사람은 신이한 형. 좀 시끄럽네요. 노래 좀 그만 불러줘. 아, 언제 나와. 아, 라온이 언제 나와. 이게 라온이에요. 아, 라온이 더 선명하게 보냐면 라온이는 네, 이 필터, 이거 필터거든요. 이게 라온입니다. 이거 필터 사용한 겁니다, 라온이가. 네. 라온이가 진짜 엄청 싫어요, 저는. 라온이가 계속 밥 먹을 때 제가 더 빨리 먹으면 계속 인형을 던져요. 자기 인형 가져오면. 그냥 이게 계속 저만 따라다니고. 그냥 그 다음 또 생존자 보스에서 로건이랑 같이 타고 있어요. 로건이랑 저랑 라온이 친구거든요. 근데 저랑 라온이 사이가 안 좋은데 라온이 저 좋아해요. 근데 라온이가 로건이한테 같이 한다고 했어요. 근데 그럼 하민이는 로건이 누구라고요? 근데 라온이가 하민이는 이제 후, 후 이렇게 해요. 지는 다 좋아하면서. 자, 라온이 이상해요.
아, 진짜 너무. 라온이 지금 태권도 다니거든요? 라온이 이거 지금 제가 다니는 태권도인데 이제 끊었습니다. 지금 제가 태권도 하고 있을걸요? 네, 라온이가 5시거든요? 지금 여기서 제가 태권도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태권도 하고 있었을 거예요. 아, 라온이, 너무 싫어. 하트는 꼭 완성해야지. 여러분도 완성하죠? 그냥 좀 마침 이런 것도 틀립니다. 맞춤법을 많이 좀 배달, 봐봐요. 치킨 배달 왔습니다. 아니, 왔습니다인데. 치킨 배달 왔습니다. 쌍시옷 있잖아요, 밑에. 일단, 아, 라온이에요. 빨강이가 라온이거든요. 아니, 뭐 하는 거야? 아니, 진짜, 불쌍해. 라온 소리 난가 아, 언니 너무 싫어. 비 왔을 때네. 응. 뭐야, 이게. 응? 라온이. 응. 응. 아니, 라온이 계속 잡히면 술래 안 해요. 일단 다 봤고요. 네, 이제 끝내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안녕.